신명기 30장 9절에서 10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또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우리 역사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주일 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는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푸른나무교회를 통해서 큰 축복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 가을의 결실을 맞이하여서 오곡백합이 무르익는 황금 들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우리 귀한 삶과 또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좋아하는 그 강사 중에 김창옥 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소통의 아이콘, 소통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유명 강사인데 요즘 김창옥 그 리부트라고 해서 TV 방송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보셨나요? <laughs> 바쁘셔서 잘 못 보셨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재방송이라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면 부부들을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한 몇십 쌍 이렇게 초청을 해가지고 그 부부들이 실제 사례를 그것에서 이제 내면서 그 실제 사례를 이 김창옥 강사가 이제 강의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Q&A를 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제가 이렇게 다양한 사연들이 있는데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무엇이겠을까요? 혹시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부부 사이에 서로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이게 제일 큰 <laughs> 공통점이에요. 여러분, 부모라면 서로 사랑하고 또 연애해서 이렇게 결혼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부부라고 하잖아요. 그죠? 뭐 아니면 또 선이나 소개를 통해서 만나서 잠시 교제하다가 결혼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부류를 나눌 수 있어요. 연애를 좀 이렇게 몇 년 하다가 결혼한 부부, 또 잠시 소개를 만나서 잠시 또 이렇게 하다가 만난 부부, 이 두 가지 종류의 부부가 나눠줄 수 있겠죠. 근데 신기한 것은 서로 소통이 되지 않는 부부는 양쪽 편이 다 동일해요. 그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다음과도 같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는 남편. 이게 실제 사연으로 이제 올린 거예요. 분노를 잘 내는 아내. <laughs> 남편이 아니고 아내. 분노를 잘 내는 아내. 과도한 시댁일로 힘들어하는 아내. 명절 때 되면 10시간 가까이를 전을 붙인다고 뭐 한다. 그런 사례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남에게는 잘해주는데 집에 오면 무관심한 남편. 이러한 사례들을 직접 이렇게 내어서 그 강사가 이제 아주 재밌게 또 이렇게 아주 그냥 또 진솔하게 또 감동적이게 이렇게 풀어나가는 그런 사연들인데, 이 부부의 문제점은 서로를 잘 이해하지 못한 점을 공통점으로 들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부부마다 여러 종류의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말만 주장만 하게 된다면 결코 문제가 해결되지 않겠죠. 감정의 골만 깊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권태기를 겪고 그 다음에 점점 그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남의 말을 잘 듣는 것을 우리가 경청이라고 하죠. 경청. 경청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만 잘해도 점수를 따고 들어갑니다. 경청. 잘 들어주는 거죠. 뭐 내가 이야기하는데 딴짓을 한다든지 뭐 핸드폰 만진다든지 이러면 여러분 뭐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아, 저 사람이 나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부부 사이라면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까운 사이잖아요. 그죠? 가장 가까운 사이인데 경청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한다면 이것이 이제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게 된다면 점점 문제가 쌓여지게 되는 것이죠. 아내는 남편의 단점을 지적하고 막 나무랍니다. 그리고 반대로 남편은 아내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해요. 또 서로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이것이 이제 소통이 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부부가 여러분 의외로 많습니다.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야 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행복하게 살려면 하나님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복된 인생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길입니다. 복된 인생의 첫 번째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상대방이 나 이야기를 잘 들어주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죠? 그러나 듣는 둥 마는 둥 딴짓을 하고 있으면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겠죠. 마음이 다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먼저 돼야 되는 것이죠. 신명기 30장 9절 말씀에 오늘 읽은 말씀인데 상반절에 보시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청종하면이라고 되어 있죠. 잘 들으면, 잘 듣고 그것을 잘 순종하면. 그래서 우리가 잘 청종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를 잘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0장 17절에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난다고 하고 있어요? 들음에서 나. 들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 잘 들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들음은 무엇이에요? 아무거나 들으면 안 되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말씀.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신앙인의 가장 중요한 요소이죠. 요소. 첫 번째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물을 마십니다.
예, 물을 마시는 거예요. 예. 혹시 뭐 TV를 틀어서 뉴스를 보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핸드폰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보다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을 우선해야 돼요. 말씀을 먼저 듣는 것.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많은 정보와 이야기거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경제, 교육, 부동산, 사업, 자녀 양육, 교육, 시사, 정치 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 아주 그냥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요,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세상 이야기에만 치우쳐져 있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점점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가지고 우리가 결국 세상으로 휩쓸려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잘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말씀을 암송해야 합니다. 암송. 그래야지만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있는 우리의 이 마음들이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변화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는 말씀을 잘 지켜야 합니다. 말씀을 잘 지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잘 듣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잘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야기는 잘 듣는데 또 대답은 잘 해요. 근데 막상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 사람은 진정으로 나의 말을 들은 게 아니죠. 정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보기에 좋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떻게 본다면 그런 사람과는 신용관계가 잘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럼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의 이야기를 잘 듣기는 하지만 실천하지 않는 자녀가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부모님을 위한 것이 아니죠. 부모님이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효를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그분의 말씀을 잘 듣는 것으로 다가 아니고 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네. 그렇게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쉬운 것이라면 왜 성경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임을 시사해 줍니다. 여러분, 인간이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거쳐야 되는 몇 가지 과정들이 있어요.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는데, 인간이 생각하고 사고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바로 행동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훈련하고 행동해서 그 다음에 행동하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훈련과 학습이 필요한 것이죠. 이 두 가지 종류가 나누어지는데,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은 생각하고 사고하자마자 바로 행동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욕구예요. 본능적인 욕구예요. 본능적인 욕구. 먹고 마시고 또 우리가 성적인 욕구, 이 모든 것들은 여러분 기본적인 욕구예요. 무슨 학습을 통해서 배운 것이 아니고 그냥 자연적으로 본능적으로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생각하고 사고하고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 학습하는 과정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학습하는 과정, 훈련하는 과정을 통해서 올바른 행동이 나오고 올바른 삶의 실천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더 보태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요. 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그 다음에 뭐예요? 내 마음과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이 내 마음 속에 있는 생각하는 이 마음의 생각들, 그것을 가지고 소원하는 것과 뜻을 다, 뜻이 뭐예요? 의지를 다해가지고. 내가 뜻을 세워가지고 이것을 이루려고 하는 그 의지를 다해서, 생각을 다해서, 의지를 다해서 주님의 말씀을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공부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예전에 공부를 했을 수도 있고 앞으로 또 공부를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공부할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공부를 그냥 대충 한다면 성적이 잘 나오지 않겠죠. 아무래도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는 만큼 해서는 남들을 뛰어넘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인생에서 공부가 다는 아니지만 이 공부를 하는 것, 성적을 보면 그 사람의 성실도를 알 수가 있어요.
회사에서 왜 그 졸업증명서, 뭐 성적증명서를 이렇게 요구하겠어요? 뭐 얼마큼 성적을 잘 받았나 그런 것보다는 이 사람이 얼마나 학창 시절에 좀 이렇게 성실하게 그 학창 시절을 보냈는가 하는 것을 보면 회사에 어떤 업무가 주어졌을 때도 성실하게 얼마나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보는 것이죠. 학생에게 있어서 그 공부하는 건 가장 기본이지 않습니까? 직장을 다닌다면 맡은 업무를 충실히 잘 감당해야 합니다. 충실히. 그러면 상사들에게도 여러분 인정을 받고 또 승진도 하게 됩니다. 사업을 한다면 고객들의 필요를 잘 채워주고 그 다음에 신용 있게 해야 되죠. 그리고 사람들의 신뢰를 잃어버리면 그 사업도 어렵게 됩니다. 운동선수도 그렇잖아요. 정말 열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훈련을 해야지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치열한 승부 세계에서 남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과 고군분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예전에 한 운동선수의 발 사진이 아주 유명세를 탄 적이 있습니다. 이 발 사진 누군지 아세요? 혹시? 네, 박지성 선수입니다. 한국 최초의 프리미어리그 선수이죠. 유럽 챔피언스 리그 우승도 하고, 이 당시에 treble이라고 해서 리그에서도 우승을 하고 또 리그컵에서도 우승을 하고 또 유럽 챔피언스 그 리그에서도 우승을 하면 treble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엄청난 그 성과를 낸 그 맨유라고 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 선수의 박지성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 이제 발 사진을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굉장히 유명하게 됐어요. 좀 예전 일이지만. 여러분 뭐 박지성 선수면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정말 그라운드에서 정말 지칠 줄 모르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엄청난 그런 활동량으로 자신이 맡은 포지션을 잘 감당해서 정말 세계적인 그러한 스타가 되고 지금도 너무나 또 잘 알려져 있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선수가 밖에서 봤을 때는 너무나 큰 영광을 얻고 명예를 얻는 것 같아도 이 발 사진이 공개되고 난 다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 입을 다물었어요. 이야, 정말 이 박지성 선수의 이 발 사진을 보면서 정말 여러 가지로 많은 그런 감동을 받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이 박지성 선수의 발은 평발입니다. 평발. 평발이 여러분 운동을 한다는 것은 정말 큰 약점이에요. 그냥 이제 발이 이렇게 움푹하게 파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평발이면 얼마나 운동을 하면 할수록 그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충격이 크겠어요. 그래서 평발이면요, 군대도 예전에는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는 그런 시절도 예전에 좀 간혹 있었습니다. 이 평발이 그만큼 힘들었다는 것이죠. 정말 축구 선수로서는 평발은 정말 치명적인 그런 약점이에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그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훈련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악바리 정신으로 그라운드를 누비게 되었죠. 그리고 당대 최고의 명문 클럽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선수로 이렇게 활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선수가 있는데 김연아 선수가 있어요. 그죠? 올림픽 피겨스케이팅 금메달 선수로 유명하죠. 빙판에서 나름대로 한 마리의 백조처럼 연기를 하지만 그녀의 그 발도 참 엄청난 그러한 노력의 그 산물임을 보게 됩니다. 그 김연아 선수가 이야기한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99도까지 열심히 온도를 올려놓아도 마지막 1도를 넘기지 못하면 영원히 물은 끓지 않는다 라고 한 말이 있어요. 세계 정말 최고의 선수들이 기량을 발휘하잖아요. 그죠? 그 가운데 내가 아무리 정말 열심을 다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잘해도 그 1%, 그 1%의 차이로 금메달이 되느냐, 은메달이 되느냐, 동메달이 되느냐, 이게 차이 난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1도를 넘기지 못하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1도가 결국 승패를 좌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금메달리스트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세계에서 최고 넘버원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상상 이상의 훈련과 노력을 기울여야 돼요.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참 그런 과정들을 겪었기 때문에 정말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음과 뜻을 다해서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저절로 말씀이 우리가 그것을 지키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선수처럼 이 세상의 이치로 볼 때도 정말 값지고 영광된 일들은 모두 수고와 노력과 땀을 흘려야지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루어지는 것은 다 요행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게 크게 가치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고 지키는 것은 물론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아시기에 수도 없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은 본질상 선을 따르기보다는 악을 따르기를 원하는 타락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자기의 만족과 정욕과 세상의 좋은 것들을 쫓아가기 쉬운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마치 부모님과도 같아요. 자녀가 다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느 한 자녀가 행복하지 못하면 가슴 아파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부모의 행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복되고 잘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어려움과 시련에 파묻혀 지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 삶들을 통해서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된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를 준수하는데 마음과 뜻을 다해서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믿습니까? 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율법을 잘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왜 말씀을 잘 지켜서 살아가라고 하셨을까요? 그건 단순히 그냥 복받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요. 죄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빠져서 넘어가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죄이죠. 하나님이 미워하신 일을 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구별되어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 율법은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이자 캐논, 기준입니다. 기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간에 시험에 빠져서 넘어뜨리게 만듭니다. 넘어지게 만듭니다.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말씀인 것이죠. 말씀이 우리의 정욕과 죄를 이깁니다. 그래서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이렇게 우는 사자처럼 두루두루 삼킬 자를 찾는 이 마귀에게 우리가 대항해서 싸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우리의 정욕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축복합니다. 우리 9절 10절 다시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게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자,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게 복을 주시되 또 내게 복을 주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으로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조건을 두셨어요. 조건. 그 뭡니까? 말씀 순종하여 지키면 이런 복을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말씀대로만 살면 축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복된 인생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되면 실패의 인생이 됩니다. 고통의 인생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중심을 말씀에 둡시다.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을 맺읍시다. 우리가 지금 말씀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평일 3장, 주일 5장 이렇게 읽어나가고 있어요. 물론 성경을 더 읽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정한 것은 매일 성경 읽는 습관을 들이기 위한 것이에요. 매일 성경 읽는 습관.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는 것을 습관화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읽는 시간과 장수, 그리고 check up이 필요합니다. Check up. 누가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정해진 시간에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용 성경 읽기 앱들이 많이 나와서 있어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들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같이 체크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좋습니다. 성경을 혼자서 계속 읽는다는 것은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같이 읽게 되면 체크를 해줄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말씀으로 충만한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영진이, 사랑이 또 찬이 소리도 여러분들 좀 읽기가 힘들면 옆에 찬양 그 성경 읽기 앱을 틀어놓고 그냥 이렇게 한번 보라고 하고, 그래서 이렇게 체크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이 잘 되게 되면요, 나중에는 굉장히 큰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관계를 좋게 하려면 그분의 말씀에 청종해야 합니다. 아무리 많은 말씀이 주어져도 귀를 열어서 듣지 않으면 헛수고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준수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바로 제자의 길입니다. 말씀이 중심이 되고 이끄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 준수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태도를 보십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고 행동은 전혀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고백은 거짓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말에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우리의 말에 행동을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 준수하는 자들에게 특별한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축복입니다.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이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한 축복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지켜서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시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